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북왕국 이스라엘의 주변 국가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의 뒤를 이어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3장 말씀에는 하나님이 택하였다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고 자부심을 느끼고 있었던 그 북왕국 이스라엘에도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은 자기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선민이라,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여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특별한 지위가 우리에게 부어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특별한 지위가 부여됐다고 하는 것은 특별한 책임이 있다고 하는 것도 같은 의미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여 주셨으니까 택함 받은 백성으로서의 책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게 되어지는데, 백성들은 사실은 하나님으로부터 택함 받았다고 하는 그 자긍심만 있을 뿐 그에게 대한 마땅한 책임에 대해서는 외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풍요함 가운데에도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않았던 이유가, 또 죄 가운데에 빠졌던 이유가, 그리고 사치와 행락에 빠졌던 이유가 바로 그와 같은 이유에서였던 것입니다. 이제 이러한 이스라엘을 향해서 아모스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저들에 대한 심판을 행하실 것이라고 선포해야만 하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3절로부터 8절 말씀에서는 원인과 결과의 필연적인 관계를 보여주는 일상의 여러 가지 예를 통해서 아모스가 이야기하는 것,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나는 그저 말씀을 선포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밝히 드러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사로운 감정으로 하는 것 아니고 내 뜻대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의 원인과 결과가 있듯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나는 이 말씀을 선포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8절 후반부에 보시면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의 예언자로 부름받은 자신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으니 선택의 여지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야 함을 이야기한 후에 이어지는 9절 이하에 있는 말씀에서는 사마리아에 대한 심판, 곧 북왕국 수도에 대한 심판이 되어지지만 그것은 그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특별히 9절 이하에 있는 말씀에서는 사마리아에 있는 부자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선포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부자들이 여러 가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약취와 탈취를 통해서, 약탈을 통해서, 악한 행동들을 통해서 부를 축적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행했던 그대로 대적들이 그 땅과 성읍을 에워싸고, 또한 권력자들은 그들이 다른 사람들을 괴롭힌 만큼 너희도 괴로움을 받게 될 것이라. 부자들이 탈취한 것처럼 너희들도 그러한 약탈과 탈취를 당하게 될 것이라 하는 이야기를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9절에 사마리아에 대해서 14절에서는 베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사마리아가 이스라엘의 정치의 중심지라 이렇게 이야기할 것 같으면 14절에 베델은 종교의 중심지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사마리아와 베델에 대한 심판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정치의 중심지, 종교의 중심지, 신앙의 중심지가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이게 될 것이라 하는 문자적인 의미를 넘어서서 전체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저들 가운데에 있게 될 것이며 14절에 보시면 제단의 뿔들을 꺾어 땅에 떨어뜨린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율법에 의하면 쫓기는 자가 제단의 뿔을 받으면 잡으면 보호를 받게 되어지는 그러한 하나님의 법이 있었지만 잡아야 할 뿔이 부러져서 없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가 없게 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에 피할 수 없음에 대해서 예언자를 통해서 선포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15절에서는 12절에서 그랬던 것처럼 사치스러운 생활을 지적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주신 복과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치도 아니하고 영화롭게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그것을 사치와 향락에 쓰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권력과 부를 가지고 약자들을 또한 탈취하고 그들을 압박함을 통해서 더 큰 부를 또한 누리려고 하는 이 모든 죄는 마땅히 하나님의 택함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할 책임을 감당하지 못한 하나님 앞에서의 죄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들을 심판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진 줄 믿습니다. 특별한 특권이요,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부르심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부르심은 우리가 자긍심을 갖고 큰 힘과 그리고 용기를 얻을 수 있는 근거가 되어지지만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을 때에는 우리에게 부름받은 책임도 있음을 꼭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불렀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내 영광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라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우리에게 선포한 바가 있습니다. 또한 너희는 곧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할 하나님의 사람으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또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사실은 분명하고 부름받은 모든 백성들에게 임마누엘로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부름받은 사람으로서의 책임이 있음을 기억하십시다. 그 책임은 곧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요, 또한 하나님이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가 되어주심을 우리의 행실과 입술을 통해서 증거하는 것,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것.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있는 것처럼 너는 택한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움 가운데 불러내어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케 하려 하심이라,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임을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분명하게 가르쳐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임마누엘의 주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해주심을 믿으며 무엇을 하든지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아름다운 일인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데 쓰임받는 일인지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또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은총을 전하고 나누고 선포하는 일에 쓰임받는 책임있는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저희를 불러 모아주셔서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이 그 특권만 생각하고 누리고 그 책임은 또한 외면했을 때에 결국은 죄와 우상 숭배 가운데 빠져지게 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감사치도 아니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이게 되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우쳐 주시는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두 또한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사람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천국의 시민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해주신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과 택하심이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이제 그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 가운데 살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늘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부름받은 사람으로서 마땅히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세상에 하늘의 복음을 또 주님의 은혜와 은총을 선포하고 나누는 데 쓰임받는 귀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사랑과 소망의 마음을 담아 귀한 예물로 봉헌하고 예배를 통해서 몸과 마음과 시간과 재능을 드리오니 드려지고 바쳐지는 손길들마다 위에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날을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여행 중에 있고 출장 중에 있는 성도들과 사는 우리의 가족 식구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들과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돌봐주심 가운데에 거하는 귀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헤아릴 수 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복된 화요일 새벽 예배에 부름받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 예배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위에 저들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나라와 민족과 또한 엘림 요양원과 교회 가운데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